로운아,
딱딱해. 네.
요리하기 전에 이렇게 앞치마를 매야 돼요.
네. 네.
앞치마 매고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 뭐 만들 거예요?
네. 치킨.
치킨, 공룡 치킨을 구울 거고요.
응. 응.
그리고 떡볶이도 만들 거예요. 알겠어요?
응.
로운이 잘 만들 수 있어요?
응.
로운이 할 수 있어요? 보여줘.
학교 있어요.
원래 요리하기 전에는 이렇게 앞치마를 입는 거야.
응.
알겠지?
응.
<laughs> 잘할 수 있어? 이거 너무 길다.
응.
잠깐만. 이제 해볼까요?
네. 이거 꺼도 돼요.
떡을 뜯어줘요?
네.
그러면 로운이가 떡 잘라줘요.
네. 네.
아빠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줄게요.
네.
로운이 몇 개 먹을 거예요?
이만큼.
많이? 로운이가 먹고 싶은 만큼 꺼내봐.
네.
꺼내서 여기다 놔.
<laughs>
내가 엄청 많이 꺼냈어. 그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조금만 넣을까? 응. 그냥 칼 싹싹싹 잘라봐요. 딱딱해요? 근데 물에다 넣어놔야겠다.
한 번 더.
응, 한 번 더. 나 잠깐만, 아빠 이것만 냄비 좀 꺼낼게.
세 개.
에이, 좀 세게 입으로 하면 안 되고.
가위.
응. 아빠 도와줄까?
네.
하나, 둘. 우와. 우와, 싹둑. 자, 여기 넣고. 몇 개 할 거예요?
뭐야, 막으세요?
물 먹으면 안 돼요.
왜요?
이건 먹는 물이 아니에요. 정수기 물이 아니잖아. 자, 하나 꺼내보세요. 싹둑. 싹둑. 와. 넣고요. 자, 여기다 올려놓으세요. 그냥 아빠 떡볶이 소스 가지고 나갈게요. 알겠지요?
네.
내 떡볶이에 새우도 넣어줄까?
아니에요? 아니야.
새우 안 넣어? 그러면
그러면 막으세요.
떡볶이만 먹을 거예요?
네.
알았어요. 아빠 같이 싹둑 싹둑 싹둑.
응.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와. 로운아, 떡볶이 만들어서 누구 줄 거야?
응, 운이.
로운이 먹을 거야? 하나, 둘. 자, 엄마는?
엄마는 다시
어?
밥 먹어야 돼.
엄마는 밥 먹어야 돼?
응.
엄마도 떡볶이 먹고 싶대.
왜?
어?
왜?
로운이가 만든 떡볶이 엄마가 먹고 싶대. 야.
알았어.
<laughs> 아니야, 이거 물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 물 먹으면 안 돼요.
<laughs> 하나, 둘,
싹
셋.
됐다. 이제 버려. 물 버려주세요. 버려주고요. 로운아, 이제 로운이가 얘네들 여기다 넣어줄 수 있어? 오, 천천히, 천천히, 로운아. 에이, 다 쏟았다. 너 주워줘. 응. 아빠 이거 치울게. 주워서 넣어줘. 물 넣을까 이제? 아빠 그만할 때까지 넣어주세요.
응.
그만. 기다려. 잠깐 내려놓고. 뚜껑 닫아 이제. 이거 아빠가 저기다 올려놓을게.
응.
자, 물 먹게.
물, 물, 물. 응. 그만.
응. <laughs> 목 말랐어?
응.
불 켜주세요. 요거 눌러주세요. 요거. 응. 와, 이것도 눌러주세요. 응. 여기다가 아빠가 저 소스 줄 테니까 로운이가 부어봐.
응. 안녕. 안녕.
안녕, 나 로운이야. 자, 여기다 넣어주세요.
뚜뚜.
다 넣었어? 이걸로 저어줘, 로운이가. 이렇게, 아니, 이거 이렇게 저어줘. 봐봐, 로운아. 이렇게 저어줘야지. 섞어줘.
나 먼저 해.
이제 그만. 이거 뚜껑 닫아주세요. 아빠 숟가락 주시고요. 뚜껑 닫아주세요. 아니, 그건 이따 아빠 치울게.
네.
에이.
어때?
맛있다.
맛있어? 우리 이제 그럼 치킨 만들어 볼까? 우리 몇 개 먹을 거야?
응. 다섯 하나만.
하나만 먹을 거야?
응.
응, 하나만 준다.
응.
로니가 하나 꺼내 그러면.
응.
자, 여기다 넣어놔. 하나면 돼? 두 개? 하나 더? 세 개? 세 개. 됐다. 이거 여기다 넣자. 넣고. 자, 또 아빠랑 같이 돌리자. 됐어요.
언제 잘한다. 오늘 빨리 아프지어요.
눈이 빨리 먹고 싶어요?
네.
하나, 둘, 우와, 자. 조심해, 뜨거워.
네. 깨다.
응. 이거 꼭 잡아서.
많이.
응.
요.
더 넣어봐.
따따따.
그래서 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요거 빼. 아! 너무 많아. 로니 너무 많이 넣었어. 이렇게 저어줘, 로니가 숟가락으로.
아자. 야. 많이 잘하더라.
어! 뜨거워, 이건. 다 씻어서 줄게.
네.
이거 파 더 넣으면 안 돼, 로나, 이제. 파 그만. 파 그만. 그만.
그거는 우리 다리.
응.
얘기. 그거는 우리 다리.
숟가락 이렇게 저어줘, 로니가.
알았어. 많이, 많이 잘해줘요.
아니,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려. 접시 꺼내자. 로니 접시 어디 있어요? 로니 접시 어디 있어요? 로니 접시. 접시 어디 있어?
하나, 답이 어디?
응. 여기 다 꺼내놓고,
이거지?
이것도 꺼내놓고, 숟가락 어디 있어요? 그건 아니야.
이거지? 이걸
응, 이걸로 먹자. 아빠 저기다 정리해놓을게.
넌 찍고 이거.
끓고 있어?
응.
맛있게 끓고 있어?
응.
너 잘 보고 있어?
응.
다 끓으면 아빠한테 얘기해줘.
응.
아빠 한번 먹어볼게.
네. 맛있대요.
맛있어요. 노니 하나 줘봐요?
응.
노니도 호.
안 돼. 안 돼.
왜? 아빠 먹을래.
안 돼.
노니 줘요? 어때? 맛있어? 최고야? 이 최고야 줘요, 누나. 이거 최고.
해보.
여기도 이렇게 해야지. 최고.
먹어.
최고.
아이고.
떡볶이 많이 먹을 거야? 조금 먹을 거야?
응. 많이.
많이. 됐어. 이제 그만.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아빠가 먹을 거야.
응. 조심해. 로운아, 일로 와 이제. 자, 여기 서봐. 그러고 저걸로 바꿔줄게. 로운아, 치킨도 다 된 거 같아. 아, 치킨 갖다 줄까? 공룡 치킨. 맛있어? 뜨거워? 이거 누가 만들었어?
아빠가.
아빠 만들었어? 아니야, 로운이가 만들었어. 공룡 치킨 뜨거우니까 이따가 먹자.
응. 아!
로운아, 떡볶이 어때?
떡볶이 어디다?
맛있어?
응.
떡볶이 누가 만들었어?
운이가.
로운이가?
은이, 그, 아니다.
치킨 어때?
지금 아직도.
맛있어?
응. 아기다 잡을게.
음.
아빠, 울어봐.
응? 응? 그 무슨 공룡이야?
땅공, 땅공.
응? 다른 공룡이야? 로운이가 오빠 여기다 넣어줄게.
응.
로운이가 흔들어봐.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조금씩 만들어서 먹자.
응, 이만큼.
봐봐, 로운이가 흔들어봐. 자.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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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여기다가 봐봐. 안에 봐봐. 만들어졌어?
응.
우와.
깠었네.
응?
깠었네.
깨졌어?
어.
다시 흔들 거야?
응.
봐봐. 잘 만들어졌어? 우와. 헉? 로운이가 다 만든 거지, 이거? 떡볶이도 로운이가 만들고, 주먹밥도 로운이가 만들고, 치킨 공룡도 로운이가 만들었지요?
뭐야?
왜?
공유 아우 아직도.
로운이가 아까 먹었잖아.
아니, 안 먹었어.
로운이 아까 깨물었어. 로운이가 아까 앙 깨물어 먹었잖아.
아니야, 우리가 깨물 아니야.
로운이가 깨물었는데?
아니.
아까 여기 밥도 덜어줄게.
많이.
조금씩 하는 거야.
아니야, 많이.
조금씩 하는 거야.
많이. 조금 취하는 거예요.
응, 자, 흔들어주세요. 더 세게, 이렇게 흔들어야지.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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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흔들어주세요. <laughs> 만들어졌어? 봐봐. 우와. 한 입에 다. 아빠 먹는다.
제, 네, 해줘.
음. 4개 있어?
응.
그럼 아빠 하나 먹을게.
안 돼!
왜? 로운이 안 먹잖아. 로운이 먹을 거야? 빨리 먹어, 그러면.
아빠는 2등.
응?
아빠는 1등.
1등? 아빠 1등이야?
응. 언니 1등.
응? 밥이 맛이 있나요?
네, 네, 아빠.
네, 네, 아빠.